이 대통령이 직접 설명을 하지 않는 이유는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이야. 그동안의 부적절한 처신이 다 나왔는데 자기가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해? 할 말이 없으니까. 그리고 자기 자신도 자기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어떤 마음? 알 수 없는 집착, 호감. 이성끼리는 인력이 작용해요. 그게 아들과 엄마든 딸과 아빠든 상관이 없어. 무의식 이론이 있죠? 프로이드가 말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엘렉트라 컴플렉스. 부모 자식 간에도 남녀는 인력이 작용하고 동성끼리는 밀어내는 힘이 작용해. 그거와 같은 거예요. 왜? 이재명 대통령은 인정받고 싶은 남자가 있어. 강자로 인정받고 싶은. 근데 강선우 의원은 이재명 대통령을 엄청난 강자로 보거든요. 왜 사이비 교주 밑에 광적인 여신도들이 많을까? 개딸들 중에 여자분들은 왜 그럴까? 그건 인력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단식할 때도 이부자리 덮어주고 엄청난 여자 마음을 쓰는 거지. 머리로는 몰라요. 근데 무의식 속에 우리가 그걸 성빙이라고 해. 자기도 모르게 강자 남자를 보면 엄청 집착하는 마음. 그렇게 여자가 자기를 신처럼 집착하면 그때 인정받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내면에 있는 그 남자 성빙이는. 그래서 엄청 그 여자가 나를 인정하니까 이런 의식이지. 여자친구 데려가서 얼마니? 사! 원하는 거 뭐 이렇게 의시되고 싶은 남자 성빙이 마음이 있는 거죠. 굉장히 집착하죠. 인정받고 싶어서. 근데 낙마시키면 인정을 못 받잖아, 그 여자한테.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심리적으로 그 성빙이가 올라온 걸 머리로는 모르지만 이미 잠재의식은 그놈이야. 그 에고는 인정받으려고 절대 낙마를 못 시키고 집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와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의 차이점은 <laughs> 이재명 대통령이 여자로서의 호감도 그게 많이 올라온다. 강선우 의원에 대해서는. 그래서 감싸고 도는 거예요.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